라면 자체도 잘 나가고 있지만요. 요즘은 라면 끓이는 기계, 아, 이른바 한강 라면 기계가 외국인들 사이에서 아주 큰 인기라죠.
이게 용기라면 하면 물 부어서 먹는 거하고 끓여서 먹는 거하고 맛이 다르지 않습니까? 근데 어, 한국의 K 편의점들이 이제 많이 진출하다 보니까 이런 편의점에서 이제 라면을 끓이는 기계들을 지금 갖고 어, 있단 말이죠.
휴대용 기계도 나왔어요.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휴대용 기계하고 하면은 거기서 진짜 우리가 말하는 진국의 국물 맛이 나는 라면을 지금 어, 경험할 수 있는데, 한국에 오면 지금 이거 뭐 여기 한국에 왔을 때 꼭 가봐야 되는, 외국인들이 가봐야 되는 그런 장소로 한강 라면이 지금 뽑히고 있거든요.
그리고 거기 가서 한강 라면 기계에 넣어서 먹고 해야 된다.
그렇죠. 먹고, 예, 인증사진 찍고 그래야 한국 갔다 온 부분들이 되니까 어, 여기에 따라서 이거를 이제 라면 정수기라 그러는데 이게 같이 끓일 수 있는 부분들의 기계를 만드는 데서 수출이 굉장히 많이 되고 있습니다.
네. 자, 이 기계 정수기하고 인덕션을 결합한 거라고 해요. 아, 이 신박한 기계로 그야말로 수출 대박을 친 회사가 있죠.
네, 지금 뭐 범일산업이라고 해서 지금 세계 삼십 개국에 지금 수출을 하고 있고요.
범일산업.
네, 그렇습니다. 작년에 이제 오 개국 정도에 갔는데 지금은 벌써 삼십 개국을 넘게 수출을 지금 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오,
어, 더구나 놀란 건요. 씨이에스, 어, 라스베가스 씨이에스 쇼 있지 않습니까?
그, 예, 가전제품 박람회.
예, 가전제품. 이게 세계의 삼 대 가전제품 쇼인데 거기 이천이십오 년도에 가서 아주 인기를 끌었습니다. 씨이에스 이십, 씨이에스라는 것은 굉장히 첨단 기술이 나오는 부분들인데 거기서 히트를 쳤다는 것은 아, 예.
라면 끓이는 기계 가지고 수출 상담을 백이십 건.
예. 그리고 뭐 이거는 어, 사실 굉장히 최고 중에 최고고, 지금 K 문화와 K 푸드 뭐 이런 것들이 나오지만 지금 이 전체의 본점이 어디 가냐면 K 편의점이 지금 되고 있어서 굉장히 좋은 발걸음을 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바로 그 모습, 이 한강 라면 기계가 K편의점 열풍에 합류해서 라면의 원조국인 일본, 또 면의 나라로 알려진 캄보디아에서 잘 나가는 모습 함께 보시죠. 지금 다른 부문 안 된다가 아우성인데, 아, 우리 라면 수출 올 일월부터 신기록을 계속 쓰고 있죠.
야, 백삼십구 개 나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면 연 이조 이상이 지금 나, 나갈 수 있는 부분들이고요. 지금 어, 라면 수출이 어, 이천이십사 년도에 십이억 달러를 넘고 있기 때문에 역대 최고 기록이 지금 어, 되고 있습니다. 어, 일월 달도 보시면 지금 뭐 이십오 퍼센트 이상 지금 승, 어, 성장하고 있는 일억.
그러니까 딱 일 년 사이에 저렇게 성장했어요.
아, 이거는 뭐, 뭐 말할 수 없이 되고요.
가격으로만 봐도 저렇게 되면은 천육백억 정도의 지금, 어, 어, 순수 소익, 소익이 나기 때문에, 어, 굉장히 지금, 어, 좋은데, 사실 이천십구 년도에 사억 불밖에 안 됐던 것이 지금, 어, 사 년 만에 구억 오천만 달러로 지금, 어, 올라가고 있는 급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국내 식품업계도 해외에 공을 잔뜩 들이고 있죠.
그렇죠. 지금 뭐, 어, 지금 또 모 회사 같은 경우는 전체 매출의 칠십 퍼센트 넘는 게 해외 수출입니다. 음. 그리고 재미난 게, 아, 라면 중에 세계에서 제일 많이 팔리는, 아, 라면이, 어, 인도네시아산이거든요. 인도네시아에서 일 위 한 게 한국 라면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인도네시아 세계 최고의 최대의 회교국이죠.
그렇죠. 어, 뭐 등등 뭐 여러 가지에서 굉장히 라면에 관련된 소식들은 어, 우리 K의 힘을 지금 보여주는 그런 아주 성장세를 지금, 아, 뭐 가리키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이 라면 수출의 투톱, 어, 전통의 삼양라면 그리고 바로 신라면의 농심이죠. 아, 정말 두 회사 계속 잘 나간다고요?
아, 불닭 볶음면 잘 아시겠지만 매출이 일조가 넘.
불닭이 아니고 불닭 아닙니까?
네, 불닭입니다.
<laughs>
네. 아, 지금 그 단일, 아, 어, 식품으로 지금 막 일조를 지금 하고 있고요. 어, 그러다 보니까 또, 또 농심도 지금 막 신라면, 지금 신라면은 전 세계 잘 팔리는 라면의 삼 위거든요.
네.
그러니까 지금 미국에도 공장이 있는데 제이 공장을 지금 아, 짓는, 증설하고 있는 부분들이고, 최근에 신라면 툼바라고 아직 제가 저는 뭐 먹어보지 못했습니다만 이게 또 지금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굉장히 좋은 상품들이 지금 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요즘엔 그 인도네시아 시장을 석권하고 있는 이른바 이 할랄 K라면도 한 몫을 단단히 하고 있다고요?
그렇습니다. 인도네시아가 어떤 나라면 중국이 제일 많이 먹습니다. 세계에서 두 번째로 라면 많이 먹는 나라 인도네시아거든요.
그러니까 세계적인 라면 생, 이 소비국이에요.
네. 소비국이고, 어, 그런데 거기서 인기라면 일 위에 지금 안성탕면이 지금 쾌거를 지금 이루고 있고요. 어, 특히 이거는 할랄, 어, 지금 그쪽에서, 어, 자기네 종교 의식에 맞춰서 한 그런 고기들을 쓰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어, 그런, 어, 지금 뭐 이 상태로 지금 나가고 있고요. 이랬다면은 인근 중동 국가에도 우리가 나갈 수 있는 교두, 예, 교두보를 지금 확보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거기도 할랄이죠, 그러면?